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의 큰 기쁨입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큰 기쁨입니다.
아멘. God is good all the time. 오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창세기 19장입니다. 그리고 30절부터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19장 30절부터 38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면서 말씀 받기를 원합니다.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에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백배 될 사람이 이 땅에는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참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큰 딸이 들어가서 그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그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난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어제 밤에는 내가 우리 아버지와 동침하였으니 오늘 밤에도 우리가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내가 들어가 동침하고 우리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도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작은 딸이 일어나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롯의 두 딸이 아버지로 말미암아 임신하고
큰 딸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모압의 조상이요.
같이 봅니다. 작은 딸도 아들을 낳아 이름을 벤암미라 하였으니 오늘날 암몬 자손의 조상이었더라.
아멘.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우리의 하루가 저녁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셀폰에 녹음을 해놓고 10시나 10시 반에 꼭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라고 하는 그 말을 듣게 되어지면 그래 맞아, 다시 저녁을 어떻게 보내야 되나 또 생각을 하면서 요즘에는 주일 설교나 새벽 설교를 이렇게 듣거나 찬양을 들으면서 말씀을 준비합니다. 참 잘했다 하는 생각이 들고 또 오랫동안 주님 오신 날까지 이런 귀한 습관들이 들었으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서 어젯밤에는 우리 전영미 목사님께서 한 예화 중에 하나 자주 제가 말씀드리는데 정말 오래 기억이 남아요. 뭘까요?
한 정신과 의사가 이야기했다고 그랬나요? 사람은 부정과 긍정을 동시에 생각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 말씀이 저는 이 가슴에 박혔어요. 사람이 부정과 긍정을 동시에 생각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상이 왜 그렇게 끊임없이, 왜 그렇게 많이 심할 정도로 오늘 부패했을까? 간단한 거죠. 계속해서 육체의 정욕을 추구하는 생각들만 해나갔기 때문에 더 악하고 더 악하고 더 악하고 더 악하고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악한 일을 행했다라고 하는 거죠. 어떻게 가난한 거지가 오면 금은을 주어서 굶어서 죽게 만들고 다시 그 금은을 빼들게 만드는 어떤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냐고요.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런 거 보면 머릿속에 육신의 정욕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만 생각하고 그것만을 오늘 끊임없이 생각하다 보니까 더 악해지고 더 악해지더라는 거죠. 그런 것 때문에 바꿔 이야기하면 우리의 삶이 진정한 승리의 삶을 살려고 하면 생명나무 열매를 먹는 삶을 우리는 살아야 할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좋은 생각을 갖기로 결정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정말 좋은 생명나무만 생각하고 하다 보니까 마음의 불편함이 사라지고 또 생명만 생각하는 그런 긍정 마인드가 살아나면서 또 일어설 수 있고 또 나갈 수 있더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저녁 시간에 잘 보내셔서 아침이 하나님의 큰 기쁨이 되어줄 수 있고 아침부터 생명을 살려내는 그 일에 애를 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묵상으로 들어가서 30절 말씀에 보니까 자, 결국 어디로 올라갔습니까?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라고 말씀했습니다. 주일날도 잠깐 언급하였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지면 우리는 어떻게 했어야 됩니까? 처음부터 순종을 했어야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신중은 해야겠지만 그것이 하나님 말씀이요 하나님의 뜻이라고 한다고 하면 오늘 첫 순종이 우리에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첫 순종을 하나님 앞에 잘 감당하고 나는 그 순종의 삶을 얼마나 잘 살아내는가 생각해낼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첫 번째는 오늘 순종의 이야기고 두 번째는 뭐냐고 하면 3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오늘 근친상간 두 딸이 아버지와 동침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이 문제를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라고 하는 것을 참 고민을 하면서 묵상도 묵상이지만 제가 또 여러 가지 자료를 또 찾아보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근데 특별한 뭔가가 잘 없어요. 근데 여러분 31절에 중요한 키가 하나 있어요. 31절 같이 말씀 한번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시작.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이 땅에 없으니. 온 세상의 도리는 당시 혼인 풍습을 의미한다라고 밑에 기록되어져 있죠. 자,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이 땅에 없다라고 했습니다. 정말입니까? 지금 멸망이 노아 홍수 때처럼 다 멸망했습니까? 소돔과 고모라 성, 그 외에 세상 5개의 성만 비같이 내려지는 유황불에 의해서 오늘 멸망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이 땅에는 있다 없다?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묵상할 게 뭐냐고 하면 동굴에서 나와야 한다. 지금 산으로 올라가서 동굴 속에 들어가서 오늘 세 사람만 있는 거예요. 롯과 두 딸만 있는 거예요. 그냥 그거밖에 없다라고 생각, 우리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동굴 안에서 우리밖에 없다고 생각하니까 그 안에서 해결해야 된다라고 하는 좁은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동굴 밖으로 나와야 합니다. 오늘 세상으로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전도할 사람들, 오늘 하나님께서 예비한 일들이 수두룩하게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동굴 속에 갇혀있는 무언가가 있다고 하면 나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나와야 됩니다. 나와야 됩니다. 어떤 방법으로든 나오셔야 되는데 제일 좋은 방법은 하나님의 뜻을 쫓아 나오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동굴에서 갇혀있는 부분들이 무엇이 있는가? 어떤 부분에서 나는 동굴에서 갇혀있는가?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동굴에서 빠져나오면 여러분 혼인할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과 그 아브라함이 그렇게 중보기도하면서 챙겨주고 또 챙겨주고 또 챙겨줬는데 아브라함이 롯을 또 안 챙겨주겠습니까? 챙겨주죠. 거기에 또 얼마나 많은 식솔들이 있겠습니까? 얼마든지 챙겨주죠.
그런데 어디에 갇혀 있으니까? 동굴 속에 갇혀 있으니까 자기밖에 모르게 되어지고, 오늘 자기밖에 모르게 되어지니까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그런 세상의 길을 가게 되어진다라고 합니다. <coughs> 세 번째로는요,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이 바로 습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어떤 습관을 따르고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세상의 도리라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세상의 습관을 말하는 거죠. 세상의 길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롯은 늘 생각한 게 뭡니까? 눈에 보이는 대로 생각을 했습니다. 아브라함은요, 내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내가 좌하리라. 아브라함이 한 몇 차례 하나님의 시험을 당하고 난 다음에 그 시험을 통과하고 난 다음에 아브라함의 믿음이 자라가기 시작하면서 아브라함은 무엇에 하나님의 도리를 따라서 살아갔습니다. 하나님이 언약의 도리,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생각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언약의 도리를 받고 살아갔지만 늘 그 모습을 보면서도 롯은 세상의 도리, 눈에 보이는 대로만 살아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 눈에 좋은 대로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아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모습을 누가 보고 자랐을까요? 그 모습을 오늘 롯의 두 딸도 보고 자랐을 거예요. 그리고 롯의 두 딸이 그 소돔과 고모라 성에 살면서 또 무엇을 보았을까요? 네, 세상의 방법들만, 악한 것들만 오늘 보게 되어졌을 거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 안에 있다고 할지언정 오늘 우리 주위에 많은 것들이 나쁜 습관들로 가득 찬 그런 상황들 속에 있다고 하면 나도 모르게 그 죄악이 스며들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말이 있잖아요. 하얀 소복을 입고 연탄집에 가면 자주 가게 되어지면 안 묻을래야 안 묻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롯이 하나님을 알고도 있고 믿고도 있지만 오늘 이 소돔과 고모라 성이라고 하는 그 허약한 세상 속에 있다 보니까 그 관습이 그를 이렇게 따르게 만들고 아무 생각 없이 아버지와 근신상가를 하게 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너무 쉽게, 너무나 쉽게 선택하는 거죠. 아직도 나는 세상의 도리, 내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이 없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 소돔이라고 하는 것은 불타는 도시라고 하는 뜻이고요. 모압이라고 하는 뜻은 바로 아버지에게서 나온 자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리고 암몬이라고 하는 것은 친족에서 나오는 자, 즉 근신상간을 통해서 나온 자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자녀의 이름이 이런 이름이 되어진다고 하면 얼마나 슬프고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하나님 안에서 오늘 우리의 주위를 좋은 곳으로 만들고 내 삶 속에서도 좋은 습관을 만들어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거룩한 뜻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습관의 명언 가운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무엇을 하든지 신경 쓰지 마라. 더 나은 당신을 위해서 노력하고 매일 당신의 기록을 깨뜨리라. 그러면 성공한다 라고 했습니다. 다른 사람이 무엇을 하든지 신경 쓰지 말라. 오늘 세상이 어디로 가든지 신경 쓰지 말라는 거예요. 더 나은 당신을 위해서 노력하고 매일 당신의 기록을 깨뜨려라. 그러면 성공한다라고 합니다. 파스칼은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듯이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습관은 제1의 천성을 파괴하는 제2의 천성이다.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 태어났다 할지라도 오늘 우리가 거룩한 습관, 귀한 습관을 갖게 되어지면 제2의 천성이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저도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큐티하는 거룩한 습관은 절대로 방향성을 잃지 않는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는 거룩한 큐티의 습관을 갖게 되어지면 우리의 인생은 방황하지 않습니다. 방향성을 잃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방향을 향해서 걸어간다고 하면 그 끝에는 누가 계실까요? 우리 주님이 계실 것입니다. 오늘 저 여러분들이 매일 하나님과 큐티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가지게 되어질 때 결국에 우리의 인생은 다른 데로 표류하지 아니하고 온전히 똑바로 방향을 잡고 오늘 걸어가게 되어질 것이고 그 끝에는 우리 주님이 오늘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 것을 믿습니다. 정말 거룩한 습관을 다시 한번 새기고 버려야 될 것이 무엇인지, 동굴 속에 갇혀있는 것이 무엇인지 그런 걸 완전히 털어내어버리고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큐티의 습관을 통해서 방향성을 잃지 않는 그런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천사가 처음부터 산으로 가라 라고 했으면 그런 일이 없었을 텐데 처음부터 순종하지 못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게 되어지고 두 번 일을 하게 되어지는 일들이 우리 안에 참 많이 있습니다.
묻고 또 묻고 두드리고 또 두드리고 아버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처음부터 제대로 순종을 해서 아버지 어려운 시간들 또 잘못되는 시간들을 거쳐가지 아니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옵소서. 성경의 수많은 사건들을 봅니다. 그 수많은 사건들 중에 죽고 죽고 죽고라고 하는 사건들이 너무 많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선한 일을 할 기회가 내 안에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서 순종할 일이 있으면 그때그때마다 순종할 수 있는, 아버지 완벽한 순종을 해낼 수 있는, 그리고 waste time, waste money 하지 아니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놀라운 습관, 아버지 나쁜 습관이 그에 들어와서 아버지와 근친상간을 하는 것이 정말 방법이 없는 것이냐 생각하게 되어지고 너무나 쉽게 그렇게 하는 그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죄악의 습관이 얼마나 큰지, 또 아비의 잘못된 삶의 모습들이 자녀들에게 그대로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큐티하는 거룩한 습관을 통해서 주님 방향성을 잃지 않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시고, 마지막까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그저 주님 기뻐하시는 그 만남을, 삶을 잘 살아내고 거룩한 그 큐티 시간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거룩한 습관을 따라 새벽의 말씀을 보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새벽에 영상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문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기도하겠습니다.